그 이제, 그 이제 성철 스님이 팔만 사천 경을 한자로 줄이면 마음신자 하나만 남는다고 했는데요.
네.
불교의 핵심 중에 핵심이 이제 일체유심조를 이제 다르게 표현해서 유식무경이라고 했는데, 이제 즉 오직 마음뿐이고 대상은 없다는 것이 유식무경인데, 하여튼 이제 우리 김성철 교수님께서 여기 예, 중관학 특강에서 유식무경뿐만 아니고 뭐 유경무식 또 무경무식 이걸 다 이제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데 그게 어떻게 다릅니까?
어, 일단 유식무경이 좀 이해하기 쉽지 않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얼핏 모든 게 살이다 이제 얘기했을 때 어, 좀 감 잡힐 거예요.
예, 예.
보니까 내 살 보고 있다는 얘기는요, 다 내 마음과 연관된 사태지 바깥에 따로 있는 게 아니라는 이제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유식무경이 그 유식, 오직 유자 씁니다. 오직 유일하다 할 때 식만 있고 무경, 그러니까 대상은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내 마음에 변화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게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뒤집어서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유경무식, 거꾸로 모든 게 다 대상이고 마음은 없다 해도 취지는 똑같아요. 이제 그런 통찰이 있기 전에는요, 마음이 이쪽에 마음이 있고 저쪽은 대상이다 하고서 이분법적으로 이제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객관이 있고 주관이 있다. 마음이 있고 대상이 있다. 그랬는데 유식, 유식무경에서는 객관을 갖다가 배, 지우는 겁니다. 다 주관의 소산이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다 주관이 만든 거다. 이게, 이게 이해가 안 되면 다 객관 세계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다시 말해 다 바깥 세계다. 그러니까 저것도 바깥에 있고 이런 모습도 바깥에 있고 책도 바깥에 있고 겁도 바깥에 있고 하지만은 그것만 바깥에 있는 게 아니고 갑자기 머리가 가려운데 가-, 가려운 느낌이 바깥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바깥에서 가렵잖아요. 바깥에 껍데기에서. 그 다음에 갑자기 내 생각에 어떤 생각이 떠올랐는데 내가 일부러 의도해서 떠올린 생각이 아니에요. 근데 갑자기 어저께, 어저께 먹었던 도너츠가 딱 떠오릅니다. 마치 지금 창밖에서 어, 새 한 마리 확 날아가듯이. 그러니까 새 한 마리가 날아가는 것도 바깥에서 날아갔는데 도너츠가 떠오른 것도 바깥에서 떠오른 거예요. 전혀 나랑 무관하게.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가려운 느낌, 배고픈 느낌. 또 하나가 친구 집에 갔다가 저녁 때가 됐는데 엄마가, 그 어머니가 밥 먹었니? 가까이 먹고 갈래 했는데 미안해서 그 말을 못 하겠어요. 그래서 아유 밥 먹었습니다 했는데 배에서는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자꾸 납니다. 바깥이기 때문에. 네. 내가 몸, 마음대로 못하기 때문에. 가만히 보니까 피부 촉감이든 생각이든 다 바깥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아, 일체가 다 바깥 경계구나. 그럼 유경무식이에요. 어, 내가 없고 다 외구나, 외. 내외할 때. 근데 그 얘기, 그 얘기에서 경자만 식으로 바꾸면 돼요. 그래서 유식, 유식무경이 모든 게 마음, 마음이 있다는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마음이 있고 대상이 있다는 이분법. 이거를 식, 그러니까 식일원론, 마음 일원론으로다가 모니즘, 이걸 대체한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라는 하나의 원리 가지고서 주관 객관을 한꺼번에 합해갖고서 설명하는, 그러니까 주관에 의해서 객관까지 주관에 포함시켜서 설명하는 그런 이론인데, 이게 이해가 안 되면 다 객관으로다가 또 마음, 주관을 돌려가지고서 이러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론론으로 만드는 그런 테크닉이 이제 유식무경이고 일체유심조인데, 이것도 궁극적 통찰이 아닙니다.
음.
불교에서. 그 이제 경에 보면은 더 나아가서 어떤 통찰이 있냐면은, 그러니까 경식 고민 이런 게 있어요. 경, 경식. 대상과 마음이 다 함께, 함께 굳자 다 민절 사라진다. 이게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 일체 유심조도요. 그러니까 모든 게 마음이 만들었다. 이것도 좀 낮은 통찰이에요. 왜냐하면 논리적으로 모든 게 다, 다 마음이라면은요, 마음이랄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마음 아닌 게 있어야지만, 아, 이건 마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마음 아닌 게 없습니다. 그러면 마음 아닌 게 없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마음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경식 고민이에요. 그래서 이제 삼 단계를 얘기한다면은 제일 아래 단계가 유경, 유식, 이슬유자. 대상도 있고 마음도 있다. 일반 사람들의 사고방식입니다.
그렇죠.
뭐 서양 철학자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유식학에, 불교 유식학에서는 대상은 없고 마음만 있다. 근데 이게, 이게 이해가 안 되면은 그 마음은 없고 대상만 있다 해도 같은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그게 논리적으로 모든 게 다 대상이라면은 대상이랄 것도 없기 때문에 대상이라고 말을 붙일 것도 없습니다. 그럼 경도 사라집니다. 이래도 되고, 모든 게 마음이라면은 마음이랄 게 없기 때문에 마음이란 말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마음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더 올라간 통찰은 그 대상과 마음이 다 어, 사라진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바로 이제 다 생각이 끊어진, 그러니까 최고의 통찰이고, 그래서 마음 갖고 해석하는 것도 어, 최고의 통찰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예. 그게 이제 중도의 경지로 이제 가는 거죠. 이제, 예.
아, 그렇죠. 예, 예, 이분법 다 사라진 경지입니다.
이분법은 이제, 이제, 이제 타파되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그 이제 예전에 웃으면 복이 와요라는 이제 코미디 프로도 있고, 웃으며 삽시다라는 슬로건도 이제 많은데요.
네.
웃음과 울음이란 이, 그, 이런 통상적인 어떤, 에, 개념도 어떤 맞는 겁니까?
그렇죠. 이제, 이제 지금 어, 여러 가지를 들었는데, 뭐 우주, 시계, 물질, 마음, 뭐, 살, 이렇게 예를 들었는데, 그러니까 더 나가다가, 그럼 웃음? 아까 이제 욕심도 예를 들었고요. 음. 웃음도 모든 것인가? 어, 또 막힙니다. 그래서 마치 화두 들을 때 은산철백이 가로막듯이, 아. 웃음이 왜 모든 것인가 하는데, 또 웃음의 정체를 한번 또 <laughs> 이야기. 약간 이게 수행이에요. 그러니까 곰곰이 생각하는 게 수행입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웃음에 대해서. 근데 우리가 이제 언제 웃는지 볼 때, 언제 웃는지, 가만히 보면 기쁠 때 웃어요. 근데 보니까, 어, 슬플 때도 웃습니다.
좋을 때, 기쁠 때. 예.
어, 너털 웃음.
그렇죠. 헛웃음.
어허, 어, 헛웃음, 내 팔자야. 그 영화에 보면 가끔 나옵니다.
예.
그렇죠? 가만히 보니까 너무, 어, 어, 저, 너, 저, 뭐예요. 이제 웃을 때 너무, 일단 간지러워도 웃습니다.
<laughs> 그렇지.
간지러워도요. 예. 그러니까 너무 기쁠 때 웃고, 너무 슬플 때 웃고, 간, 아, 미쳐도 웃어요.
미쳐도 웃음이죠. <laughs>
또 하나 이제 이 사춘기 소녀는 가랑잎이 굴러가도 막 깔깔깔깔 웃는답니다.
어, 어, 어,
웃겨갖고. <laughs> 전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가만히 보니까 웃음은요, 모든 감정을 다 표현해요.
어.
화가 나도 웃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 이 황제가 어, 조그맣게 까불 때, 아, 목을 쳐라. 이렇게.
그래.
<laughs>
어처구니가 없네, 참네.
<laughs> 건방지구나. 그래서 이제 피식 웃으면서 또 냉소도 있어요. 상대 무시할 때.
그렇죠. 아,
아, 보니까 웃음이 말이 웃음이지, 우리가 고정관념에서, 아, 웃으면서 합시다, 기쁩니다, 뭐 항상 만면에 미소를 하지만은요, 아, 그게 아니구나. 모든 감정이 그 미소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구나.
그렇죠. 어, 포함될 수 있구나.
그렇, 그렇습니다.
아, 단지 기쁨만 표현되는 것이 아니구나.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것도 역시 이제 그 웃음의 고정관념이 해체되는 과정에 대한 얘기고요.
깨지는 거죠. 예.
또 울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네요.
일단 슬플 때 웃는데, 뭐 딴 거 없어 하나만 얘기해도 돼요. 기쁠 때도 우나요? 아, 그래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상반된 감정에서 슬퍼도 울고 기뻐도 울어요. 그럼 다른 얘기는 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됩니다.
아, 고생해서 키운 자식이 이제 어디 학교 가고 어디 취직했다 그러면, 아, 이제 우, 울, 울죠.
아, 웁니다. 예, 예, 맞습니다. 또 너무 무서워도 막 울고요.
예.
무섭다고 막 울기도 하고.
예.
그 다음에 너무 웃겨도 울어요. 막 웃다가 눈물 나거든요.
아, 그렇죠. <laughs> 예.
<laughs> 그만 좀 웃기라고 막 눈물 닦습니다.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그, 그런 식으로 감정도 역시 마찬가지. 우리가 이제 하나만 갖고서 자꾸 고정관념 갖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 얘기하면은요. 이제 이 이치가 무슨 우리가 뭐 개념 깨는 장난하는 게 아니고 실생활에서 굉장히 도움이 돼요.
어허.
이제 웃음과 울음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이 이치를 갖다가 아마 그 명연기자들 이런 분들은 살면서 다 터득했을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그 우리 초등학교 때 연극 하잖아요. 그럼 기쁜 연기할 때 어떻게 해요? 하하하 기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laughs> 슬픈 연기 해보면 엉엉엉 나는 너무 슬퍼 이럽니다. 그럼 연기가 아니에요. 근데 명연기자는 그러니까 울음으로 기쁨을 나타내고, 그렇죠?
아하하.
근데 웃으면서 너무나 이제 슬픈 걸 갖다 웃음을 나타내고 이러면 진짜 명연기자고 막 감동을 줍니다.
예.
그래서 그건 벌써 이 사람, 이분들이 그걸 체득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모든 감정을 웃음이 나타낸다. 그래서 이 화엄의 그런 해체의 생각 해체하는 이치가 이제 그냥 뭐 이 글자 속에서 있는 이제 그런 공부의 세계만 있는 이게 아니고요.
예.
이걸 체득했을 경우에는 사회생활에서 혹은 자기 직업 속에서 어마어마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예, 창의성이든지 여러 가지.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 웃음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도 어떤 고정관념을 딱 가지고 있으면, 예를 들면은 뭐 이제 동네 깡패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뭐 이게 웃는 걸 보고도 아니 네가 나를 비웃어?
네.
하고 이제 막 갑자기 막 화를 내고 그러잖아요.
<laughs> 그렇죠. 괜히 <laughs> 맞습니다. 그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어, 전혀 다르게 자기식대로 어, 이제 해석을 해서, 그러니까 같은 웃음을 놓고도 야, 웃는 얼굴이 참 좋다, 아, 웃음이 좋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네가 나를 비웃어, 이렇게 이제 해석하는 사람이 있고, 이제 예, 그게 각기 예, 모든 사람이 각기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자기식으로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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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어, 재밌는 얘기하면 찰스 다윈, 어, 다윈의 책 중에 삼 대 명저 중에서 마지막 게 뭐냐 하면은 인간과 짐승의 감정 표현이에요.
음. <laughs> 그,
그래서 감정 표현을 개가 꼬리치는 거, 울을 때, 울을 때 막 눈이 작아지고 앙앙 소리 내는 거, 웃을 때 막 눈 작아지는 거, 이런 걸 다, 어, 이유를 분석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눈 작아지는 거는요, 하하 막 하고 이제 울 때 소리 내거든요. 네. 그때 눈알 튀어나오지 않게 잡아주는 거랍니다.
어.
여기 혈관이 확장되기 때문에 아 하면 이제 혈관 확장되거든요. 그 눈알이 압력받아갖고 나온답니다. 그래서 못, 못 나오게. 그러니까 찰스다인 얘기예요.
어.
근데 이분이 이제 또 뭘 분석하냐면 홍조, 얼굴 빨개지는 거, 그러니까 부끄러울 때 붉어지는 거에 대해서 혈관이 몰려갖고 뭐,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사실은 그게, 어, 제가 이제 자, 다윈의, 어, 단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이분은 그 소녀가 부끄러울 때 붉어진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근데 얼굴 홍조도요, 그렇지 않아요. 모든 감정 다 표현해요.
그렇죠.
너무 화가 나면 얼굴이 불그락불그락 <laughs> 되기도 하고, 부끄러워도 뻘거지기도 하고, 매운 걸 먹어도 뻘거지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너무 기뻐도 막 그냥 뻘개져 갖고 상기돼 갖고요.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이제 홍조, 웃음, 울음은요, 인간의 모든 감정을 다 표현합니다.
예.
그러니까 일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서구에서 진화론에 이제 엄청난 이 진화론을 나가지고 세상에 혁명적 변화를 가져온 다윈조차도 어떤 것을 단순화시켜서 사물을 했을 때 그것이 얼마나 또 허구적인가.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발견이라고 그랬을 때 모든 것을 사물이 뭐 세상 발견이 바로 이것이다 단 하나로 단순화시키는데 어떤 그런 것들이 뭐 이렇게 화엄의 이런 것으로 보면은 일측일치의 경지로 보면은 그걸 단순화시킨 것이 그 실상은 아닌 것이죠.
네. 그렇죠. 더 나가야, 더 들어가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네.
아, 참. 야, 그 화엄의 논리로 이제 고정관념을 타파해 버릴 때 드디어 이제 선문답의 취지가 이제 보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네.
부처가 무엇입니까? 라고, 어, 이제 물으면 선사가 똥막대기다. 똥막대기다. 이런 선문답을 들은 일반인들이 무슨 둥딴지 같은 소리야 라고 하는데 왜 그렇게 이제 선문답을 하는 것입니까?
이제 지금 이제 일단 고선문답 일단 놔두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제 제가 쭉 설명했던 것만 갖고 따진다면은, 그러니까 우주가 뭐냐부터 시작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우주가, 우주가, 아, 어디든지 다 우주다. 일체가 우주예요. 또 시계가 어딘가 따져보니까 뭐가 시계인가 하니까 일체가 시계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욕심이 뭔가 했더니 일체가 다 욕심이에요. 고개 돌리건 뭘 바라보건 내리건 안 보건 보건 간에.
음,
그러니까 이제 보세요. 그 우주가 뭐냐? 우주 이퀄 일체. 그 다음에 시계 이퀄 일체예요.
음,
그럼 우주 이퀄 시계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산수의 수학에서 A equal B, 그 다음에 C equal B면은 그러므로 A equal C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우주가 모든 것이고, 그 다음에 시계가 모든 것이고, 욕심이 모든 것이고, 웃음이 모든 것이고 하니까 우주가 욕심이고 욕심이 어떻게 돼요? 욕심이 시계인데 시계가 웃음인데 웃음이 부처님인데 부처님 말은 똥마이 되니 네, 그렇게 언어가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효봉성이 모도성이 돼버리는.
아, 그렇죠. 이게 끝에 가면은 언어가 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예.
근데 언어가 무너지는 게 제일 마지막이고요.
예.
그 과정의 논리로다가 화엄적인 이제 그런 사상무의 이제 법계 연기의 통찰이 이제 우리한테 논리적인 어떤 그 이 가교 역할을 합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니, 우리 저 김성철 교수님 이 강의 듣고 천하의 모든 사람이 개도, 저기, 저 오도송을 얻게 생겼네, 이제 보니까.
아, 그럼, 에, 에, 극락정토가 됩니다.
<laughs> 이제 바로 화음 세계가 이 자리에서 열려버리네, 진짜.
제가 재밌는 얘기하면은, 제가 이제 강의, 이 시타리 강의는 제가 이십 년도 넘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승가대학 때부터 계속 이렇게 패턴 강의했거든요. 근데 네. 동국대학교 경제 캠퍼스 학생 가운데 하나가 학생인데 시인에 등단한 학생이 있었어요.
네.
어, 시집도 내고. 근데 나중에 졸업한 다음에 시집을 보내오면서 편지가 이렇게 왔는데, 이 제 강의 듣고서는요, 자기의 시작, 그 시, 시작, 어, 제작하는 그런 능력이 십 년은 앞당겨졌다. 그래서 시집을 읽어보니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빨간 바람이 하늘을 날라와 제비 주둥이에 앉혔대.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마주 장수하는 건데, 어, 어, 그게 과, 어, 오도송입니다.
그 오도송이네, 오도송.
아, 이게 잘 가르친 건가?
어? 그렇죠. 이제 그게 진짜 오도송이 되려면은 그 삶에서 일상의 어떤 이분법적인 흑백의 어떤 극단적인 어떤 분별이 이제, 에, 이제 타파되는 이제 그런 어, 경지를 보여야죠.
그럼요. 예, 예. 네. 그렇죠. 그리고 전제가 뭐냐면은 일단 선한 거, 이게 기본이거든요.
네, 예,
자비심과 그 다음에 철저한 자기절제의 마음, 이게 있는 사람들이 이랬을 때, 그 다음부터 아주 창의적으로 세상을 선도하고, 그러니까 주변을 행복하게 해주고 하는 일을 합니다.
예, 예, 예.
근데 그게 안 되고서 이것만 익혔으면은요, 엉망진창을, <laughs> 예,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 오도송이라고 뭐 이제 하면서 독선적이고 배타적이고 고집적이고 옹고집적이고 지잘난 맛에 살고 막 이제 그러신 경우도 이제 많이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흔치, 흔치 않지만, 가끔가다.
이제 <laughs> 예?
네.
그, 그런 흑백의 이분법적인 분별을 넘어서서 아, 그런 어떤 무해탕탕한 어떤 경지를 그 삶에서 이제 나타내지 않으면은 그게 전부 다 그조차도 저 허망한 노름인 거죠.
그렇죠. 네. 네.
예.